아, 간식을 먹고. 어우, 너무 오래 했어. 먹고 백 개를 완성해보자. 하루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혼자 독학하시는 분들 중에 에스엔에스를 꼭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하고 계시, 하고 계시나요? 많이들 하고 계시는 것 같기는 한데 혼자서 이렇게 뭐 잘하든 못하든 하는 거는 꾸준히 하는 건 되게 좋은 건데 올리는 그 내용물이 똑같으면은 조금 안 될 것 같거든요. 어떤 분들은 그 인스타 그 피드 전체적인 그 피드를 봤을 때 통일감이 느껴지게 하면 좋다고는 해서 그렇게 하시는가 싶기도 한데 근데 너무 내용이 똑같은 거예요. 너무 그 내용이 우리들한테 내용이라 함은 글씨체라든지 그 상품이라든지 그 두 가지잖아요, 사실은. 뭐 사진 뭐 각도나 뭐 이런 거야 뭐 워낙에 그거 하지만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각도도 근데 어떤 분은 심지어 각도도 되게 똑같이 찍으시고 항상 똑같이 정말 자로 잰 듯하게 똑같이 찍으시더라고요. 똑같은 상품으로 똑같은 글씨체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그 아직 확립이 되지 자신의 글씨체가 확립이 되지 않은 상태이고 그 기, 캘리를 하신 기간이 얼마 되지 않으신 분인데도 그렇게 상품을 팔기 위한 그, 그 목적이 너무 뚜렷이 보이잖아요. 난 이거를 팔겠다 내지는 뭐 이런 느낌이 너무 강해서 그 순수하지가 동기가 좀 그래 보여가지고 어 조금 그 잘 안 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그렇잖아요. 똑같은 그 그닥 그닥 매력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똑같은 글씨체를 그렇게 똑같이 똑같은 상품으로 똑같은 구도로 찍어서 그렇게 매번 매일 올리시니까 아 약간 좀 노잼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음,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좀 글씨를 변화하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지 않나, 내지는 다양한 상품을 좀 개발하셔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지 않나요? 저는 처음에 오히려 더 지금이야 오히려 더 비슷한 게 많고요. 피드가. 이제서야 몇 년이 지난 이제서야 좀 확립이 됐을 뿐이지 저의 처음 부분의 시초의 그런 피드를 보면은 변화무쌍, <laughs> 정말 변화무쌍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나날이 매번 달라지는 모습이 있어야지 좀 독학하시는 분들은 그래야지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어요. 왜냐면은 다른 분들은 어떤 선생님께 그 글씨체를 배워가지고 완벽하게 습득을 해서 아예 상품까지도 딱 배워가지고 요렇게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야 똑같이 그렇게 해도 어 정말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오히려 오히려 그렇게 해도 좋을 수도 있는데, 아 이거는 뭐 독자적인 그런 특이한 뭐 특별한 느낌을 주는 그런 글씨체도 아니고 정말 연습 단계의 그 초기 단계의 글씨체인데 이거를 계속 그냥 상품만 주구장창 올리시니까 어, 액자에 그냥 끼워가지고만 올리시니까 조금 이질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이제는. 그렇게 돼버리면 인스타가 조금 늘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사람인 제가 봤을 때에도 조금 질리는 경향이 있긴 한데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좋은 표현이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조금 변화를 많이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너무 처음에 자기의 그 글씨체가 너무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신감이 좀 있으신 분들, 자존감이 좀 있으신 분들은 아 자기가 하고 너무 어, 너무 마음에 든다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이거를 팔아야겠다 이렇게 딱 한 번에 마음 저, 예, 해가지고 어? 할 수 있는데, 글쎄요, 남들이 봤을 때 그것이 정말 정말 돈을 주고 사고 싶을 만큼의 그 매력이 있는지는 조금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올리 제가 에스엔에스를 그렇게 매번 하시라는 그 말뜻에는 어, 상품을 팔기 위한 그런 것도 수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한 것도 있지만, 제가 말하는 그 에스엔에스를 하기 위한 목적은 더 중요한 거는 자기의 글씨체가 발전하는 모습을 어, 조금 객관적으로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냥 이거를 난 이거를 홍보해가지고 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에스엔에스를 해야 돼, 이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 독학하는 사람들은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네, 소신 발언을 하겠습니다. <laughs> 방구석 캘리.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우리 독학하시는 그분들은 약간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우리가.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게 동기가 조금 돈을 벌려고 이거를 팔아야지, 팔, 팔아서 좀 해야지 뭐 이런, 이거가 먼저가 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시간이 생각보다 꽤 걸린다고요, 독학으로 하려면. 이게 티가 난다니까요. 티가 안 나는 것 같죠? 이게 자기가 또 뭐 일, 이 년 정도 꾸준히 했고 어, 재능도 좀 있는 것 같아 본인이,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특히나 더 그럴 수 있어요. 꽤 괜찮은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을 쉽게 할 수 있지만 티가 납니다. 감히, 감히 제가 말씀드리자면 칠 년 한 입장으로 선들이 티가 납니다. 티가 나요. 그렇게 얼마 되지 않았구나, 아 오래 하셨구나, 이게 어느 정도 느껴져요. 그게 보여요, 선에. 그래가지고 아 그런 것들이 보이, 충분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의도적인 정말 그렇게 막 돈, 돈에, 돈을 향한 그런, 어, 그런 것들이 자꾸 더 두드러지게 보인다면 그거는 조금, 어, 방향을 자기가 하고 있는 그 방향을 다시, 어, 생각해보고 재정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안타까워서 말씀을 드려봐요. 어저께도 이렇게 보다가 조금 아, 왜 이렇게 계속 이런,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기 조금 아쉽, 아쉬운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 조금만 더 하지, 하시지. 다양한 좀 그 다양한 시도를 해봐야 되게 발전을 하거든요. 사실 다양한 시도를 하셔야 돼요. 진짜 독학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도 써보고 저렇게도 써보고 이런 것도 만들어보고 저런 것도 만들어보고 이것도 연구해보고 저것도 연구해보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글씨체야 이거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조금 발전이 더딜 수도 있겠다? 내 생각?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안타까워서 그냥 보는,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진짜 다양한 글씨체에 영감을 얻을 수 있거든요. 미술관 이게 미술 예술적인 거 많이 보고 느끼고 영감을 얻는 것도 진짜 중요한, 음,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저도 엄청 많이 봤어요. 맨날 맨날 인스타가 들어가가지고 작가님들 온 작가님들 거 다 캘리그라피와 관련된 거 막 다 보고 길거리에 지나다닐 때마다 다 간판 보고 뭐 미술관 이런 데도 뭐 가끔씩 가고 또 생, 항상 그리고 펜 가지고 다니면서 항상 쓰고 생각날 때마다 아무튼 그렇게 자극을 많이 받고 영감을 얻어서 이렇게 많이, 어, 다양한 변화를 시도를 해보셔야 발전을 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은 토요일인데 지금 오늘이 집에 아무도 없네요. 저 혼자 있어요. 남편이 어디로 갔는지 오질 않네요. 리본을 만들어줘야 할 텐데 말이에요. 어디로 갔을까? 아, 이거 부족할래네? 오십사 개 택도 없나? 오늘은 백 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백 개를 완성할 수 있을까 하루에? 근데 오늘 이렇게 시간 있을 때 빡세게 해놓지 않으면 평일날 너무 힘들어져가지고 일하고 와서 또 해야 되니까 미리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근데 결, 결심한 게 있어요. 제가. 제가 최근에 아, 또 이런저런 또 생각을 하게 되면서 마음 먹었어요 진짜로. 뭐냐면 와 진짜 이렇게까지 확신 들지 않았는데 아 이제 알겠어요. 이제 제가 중대 발표 중대 발 혼자만의 중대 발표. <laughs> 아니 보시냐면 그 내년에 그만둘 것입니다. 두둥. 진심으로 진짜로 진짜로 제가 내, 내년에 내년에 진짜 일을 그만둘 생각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진짜로. 짜로짜로 진짜로. 아니 그냥 상황들도 그러고 조금 제가 그래요. 아무튼 좀 그래요. 음 그래요. 뭐 자세히 제가 여기다가 설명을 드릴 수는 없겠는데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에 시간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어, 이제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이제 진짜 안 되겠다. 너무 시간을 일에 너무 많이 매여 있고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아니, 제 마음속으로. <laughs> 여태까지는 그래도 아유, 내년에 더 힘들어진다고 하는데 어, 버텨야지. 조금이라 일 년이라도 좀 버텨야 되지 않을까 막 했는데 아니에요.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진짜. 그만두는 걸로 제 마음속에 확신을 딱 확정을 지었고 결심을 했고 내년 초에 일월이 되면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훌륭하죠? 하, 너무 열심히 살았다. 그래도 참 열심히 살았어요. 그래도 누군가는 손가락질 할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또 좋게 봐줄 수도 있, 있지만 아 근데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인생의 정답은 없다. 진짜로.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진, 정답이 어딨어. 그 답안지가 딱 정해져 있으면 나머지 그 답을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은 오답이라는 거 아니에요. 어떤 삶, 어떤 선택, 어떤 삶을 사는 것이 오대, 오답이라면 살 가치가 있을까요? 아니잖아요. 그거는 각자만의 선택이 있는 거고 각자만의 상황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보기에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선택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사실은 저는 여태까지 제가 그런 삶을 살긴 했거든요. 다른 사람의 그런 시선들이나 그런 분위기니까 나도 이렇게 당연히 음, 해야겠다는 이런, 이런 느낌으로 약간 자의반 타의반으로 이렇게 살아왔던 것이 아닌가 음, 그랬는데 제가 삼십 대 넘어서 중반 넘어서부터는 그게 아니구나를 너무 늦게서야 깨닫게 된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꼭 하고 싶은 거라기보다는 적어도 적어도 다른 사람들의 그런 선택에 정답인 것 같은 그런 선택에 흔들리지 말자. 나만의 방식대로 가자. 나도 나의 길이 있다. 흔들리지 말고 주눅들지 말고 창피해하지도 말고 용감히 당당히 살아나가자. 내 삶을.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참 쉽지 않아요. 사는 게. 그죠? 제가 이 유튜브를 하는 것도 이걸 시작한 지가 꽤 되긴 했는데요. 이 년 전, 삼 년 전부터 했는데 아직도 요 모양이긴 하지만 이거를 하는 것도 되게 말이 많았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그렇잖아요. 나이 먹어가지고 이제 저 요즘에서야 뭐, 어, 유튜브에 대한 인식이 그나마 그나마 좋아져가지고 이거를 하는 것도 되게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이 분명 있었을 테지만 저는 제 마음은, 제 양심은 괜찮다고 생각을 드-, 생각이 들었고 이것을 해야지, 어, 편하게 오히려 더 먹고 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진심으로. 근데 포기하지 않은 것이 많이 다행이었어요. 다행인 것 같아요. 제가 좋아서 하는 것도 있지만 영상 편집하는 게 재밌어요. 저는 영상 쪽도 잘 맞는 것 같아요. 편집하는 거. 그래서, 그래서 좋아서 하는 것도 분명 있지만 다른 사람의 그런 그 사람만의 정답대로 살지 않을 것이다. 나만의 길로 나만의 정답으로 살 것이다. 는 그런 강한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굴하지 않고 욕을 먹지만 꿋꿋하게 <laughs> 누가 뭐라 그러든 알게 뭐야 진짜. 어? 알게 뭐야. 내 인생 책임져 줄 거야? 어?
그거 아니잖아요. 그런 거 아니면 그냥 본인, 본인들 길이나 열심히 가십시오. 예? 본인들의 삶이나 충실하게 하십시오. 라고 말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제 영상도 아마 많은 제 지인분들이 <laughs> 보고 계실지 몰라요. 아는 분들이. 그죠? 그래서 더 막 하기가 조금 쑥스러워진 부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휴, 뭐 어쩌겠어요. 처음만 보지 대부분 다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기로 했어요. 제 멋대로. 휴, 그렇습니다. 뿅. 자, 이제는 입 다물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쉬, 입 다물고. 힘내라 힘. 입 다물고. 내일도 좀 안돼 안돼.
이거 가운데 이렇게 있는데 할까? 버려?
그냥 버려. 얼마 한다고. 얘네는 턱선 달력을 만들어야겠어.